뒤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또 지랄한다, 야, 새끼들.
명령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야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야라.
작전 준비 완료.
또 야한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또 야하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야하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개처맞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야, 가지마, 이 새끼야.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가자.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연구 완료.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컷, 컷, 컷.
목표 설정.
다시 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아,
기꺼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갑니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기꺼이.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